내려놓고 돌면 늦어요. 안녕하세요, 신병철 프로입니다. 어, 오늘 레슨 해드릴 거는 어, 저번에 이제 영상에 보니까 수직낙하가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런 댓글이 하나가 있어 가지고 이제 헤드가 떨어지는 거랑 그런 거에 대한 걸 조금 설명을 드리고 이해를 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대부분 많이 들으신 게 백스윙 한 상태에서 그대로 수직 낙하해서 어때요? 손이 그대로 자꾸 이렇게 내려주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요 영상을, 이런 영상들을 많이 보셨을 건데 내려놓고 돌면 늦어요. 그래서 대부분 그냥 이제 돌 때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프로님들마다 레슨 하는 거나 이제 가지고 있는 스윙이 다르기 때문에 좀 다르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손이 이제 아래 위로 움직이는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과하게 표현을 하면 이런 움직임보다는 그냥 이 움직임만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무슨 말이냐? 이 상태에서 제가 여기 그대로 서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좌우로 요, 아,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면 몸이 돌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만 움직여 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희가 이제 어드레스 했을 때 이 방향이 이렇게 변하죠, 비스듬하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몸이 돌아주시면 손은 몸 앞에서 그대로, 그러니까 아래 위에 움직임이 아니라 좌우로만 움직여도 어떻게 돼요? 이렇게 움직인 상태에서 몸이 돌아주면 이쪽 방향으로 도니까 어떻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헤드가 위로 올라가고 손도 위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겠죠. 그 반대로 또 내려올 때도 손을 굳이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요 라인 따라서 그대로 돌아만 주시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저희가 이렇게 도는 게 아니잖아요. 기울기가 생겨졌으니까 돌면 어떻게 돼요? 얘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돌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굳이 손으로 계속 이렇게 내리는 동작을 하시려고 안 해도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여기서 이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옆으로 몸이랑 같이 옆으로만 돌아주시면 어떻게 돼요? 몸 자체가 기울기 따라서 이렇게 돌기 때문에 손은 자연스럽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내려오면서 헤드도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떨어지겠죠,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렇게 된다 생각해요. 그래서 한 가지 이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자, 채를 제가 이렇게 잡고 있는 상태에서 자, 손을 내릴 거예요. 자, 손을 내리면 이 헤드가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손을 자꾸 이렇게 내리면 헤드는 계속 어디 있어요? 위에 있죠. 자, 이거랑, 자, 이거랑 두 번째 손을 그냥 옆으로 움직일 거예요. 자, 옆으로 움직이면 그럼 툭 떨어지죠. 한 번 더 옆으로 이동하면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백스윙 한 상태에서 손을 내리면, 내리면 얘가 안 떨어져요. 이렇게 계속 계속 위에 잡혀서 계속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라 몸을 따라서 그대로 옆으로 이동해서 돌아주시면 어떻게 돼요? 손이 옆으로 이동하면 얘가 이렇게 어떻게 돼요? 이동하면 헤드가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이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옆으로 이렇게 돌아주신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더 그냥 돌아주면 떨어지고 돌면 헤드가 뒤로 떨어지는 거예요. 내리면 계속 어때요? 헤드 계속 위에 있죠. 어, 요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직 낙하라고 해서 자꾸 손을 계속 내리시는 게 아니라 손은 그냥 몸 앞쪽에서 같이 몸이랑 같이 그냥 옆으로 그냥 돌아만 주시면 헤드는 알아서 어떻게 돼요? 옆으로 이동하면 헤드가 뒤로 떨어짐, 이렇게 뒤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 생각하시면. 근데 손을 내려버리면 어때? 안 떨어지죠. 어, 그래서 그냥 옆으로만 도세요. 이렇게. 근데 이제 옆으로 그 도는 방향의 문제가 뭐냐면 얘가 이렇게 옆으로 돌면 당연히 이런 식으로 잡혀서 가니까 헤드는 안 떨어지는데 대각선이 됐기 때문에 요 축을 기준으로 돌아주시면 자연스럽게 손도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헤드가 퉁, 퉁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서 연습하시는 거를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 그대로 옆으로만 이동시켜 보세요. 그렇죠? 그럼 헤드 이렇게 뒤로 떨어지죠. 한 번 더. 하나, 한 번 더. 마지막. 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백스윙 한 상태에서 그대로 돌아주는 거예요. 그럼 헤드 이렇게 뒤로 떨어지죠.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해서 보여드리면 백스윙하고 그대로 옆으로만 돌아주세요. 떨어졌죠? 그대로 이런 식으로 얘가 여기서 이제 힘을 안, 안 주고 힘이 빠져 있으면 이 무게 때문에 어떻게 돼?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공에 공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금 천천히 동작을 해보면 백스윙 그대로 돌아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하나, 마지막 백스윙 대각선으로 이런 식으로. 자, 영상을 다시 보시면 제가 천천히 이제 아까 잘못된 것 같다고 말했던 거 이제 해볼게요. 백스윙 한 상태에서 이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얘가 이렇게 안 떨어지고 계속 버티고 있죠. 하나, 자, 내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그냥 높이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몸이랑 같이 돌아주세요. 한 번 더. 백스윙. 자, 요 대각선 라인대로 같이 돌아요. 이런 식으로 헤드가 떨어지는. 그래서 얘가 오면 떨어지고, 오면 떨어지고, 마지막. 자, 요렇게 헤드가 자꾸 툭툭툭 가볍게 팔이, 팔로 이렇게 내려서 치는 게 아니라 요 클럽 자체가 자꾸 떨어지면서 계속 공을 자꾸 친다는 느낌으로 공을 쳐주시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세 개 정도만 치고 백스윙 그대로 돌아요. 한 번 더. 하나, 마지막. 이런 식으로 툭툭툭 떨어지게 해서 둥.
나이스 드로우.
<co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 손으로 뭔가 억지로 클럽을 수직 낙하해야 된다고 해서 계속 자꾸 끌어내리는 게 아니라 그냥 몸이랑 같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으로 그냥 돌아서 손이 이동해 준다 생각하시면 헤드가 자연스럽게 좀 떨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